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니엘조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유학원 대표 임주입니다.
네, Top eighty Boarding School 아, 소개하는 어, 미국의 팔십 위권의 보딩스쿨 소개하는 영상 오늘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학교는요, 어, top boarding school 중에 또 텐 school이죠. 초명문 보딩스쿨 중에 하나인 Choate Rosemary Hall School, 보통 초트라고 많이 합니다. 이 학교에 대해서 어, 일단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초트는요, 어, 천팔백구십 년도에 이제 설립이 됐고, 어, 약 한 팔백오십 명 정도 되는, 어, 중상, 그 사이즈로 중상 정도 되는, 어, 학교입니다. 어, 보통, 어, 한 팔백오십 명 중에 약 한 육백사십 명 정도가 boarding하고 있으니 boarding률이 아주 높은 학교 중에 하나이고, 대부분 이제 초명문들이 대부분 boarding률이 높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라는 이유가 사실은 그것뿐만 아니지만, 그래도 boarding률이 높으면 아무래도 이제 관리나 이런 부분, 또 학업적으로 또 학생 생활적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좀 명문대를 갈 수 있는 그 단계가 아무래도 학생들에게 좀 유리하지 않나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었습니다. 어, 모토가 사실은 좀 특이한데요. 아, 이 학교의 모토는 폭 넓은 지식을 환경에서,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아이들이 실질적인, 어, 생활을 통해서, experience, 경험을 통해서 수학을 하자라는 모토로, 어, 일단은 학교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보통 이제 학생들이 이런 학생을 원한다 라고 했을 때 약간 창의적이고 열정적이고 끈기 있는 학생을 원한다라고 학교에서, 어, 계속 외쳐대고 있습니다. 어, 보통 보면요, 어, 약간 특이점은 뭐냐면 이 학교가 이천십칠 년부로, 어, 에이피 코스를 더 이상, 어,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부터, 어, 에이피 코스를 없앴다. 그래서 더 이상 에이피 코스를 이제 오퍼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이 약간 어찌 보면은 뭐 이렇게 이상할 건 아니지만 약간 특이한 점입니다.
특이한 점은 아니고 트렌드, 트렌드.
아, 그러면 트렌드. 아, 네, 트렌드.
예, 트렌드. 그래서 로렌스빌도 없고, 예, 그래서 필립스도 이제 그 지우는, 그러니까 대부분 학교들이 이거 에이피를 왜 없애냐면은, 이게 이제 에이피라는 게 이제 우리가 그 사립학교 연맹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만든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지우는 추세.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과거, 좀, 예, 올드한 내용이죠.
음, 올드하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좀 공부 잘하는 애들을 위해서 이제, 어, 필요해서 이제 만들었는데, 지금은 뭐 학교들이 이제 지금 온라인 시대니까 뭐 공부 잘하는 애들 하고 싶으면 뭐 대학교도 이제 서, 뭐 수업도 들을 수 있는 판국이라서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죠.
음. 음. 음.
그리고 학교들이 에이피를 넘어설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사실은
자체 커리큘럼 자체가, 예, 튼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 보통 어, trimester로 되어 있고요. 어, 한, 아, 한 trimester당 보통 학생들이 이제 파이브 크레딧, 이제 보통 다섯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그 정도의 이제 과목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학교에서 얘기하는 건, 어, 이 trimester는 약 한 십 주 정도 과정으로 되어 있는데, 이 과정 중에 학생이 사실은 이 파이브 크레딧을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어, 시간을 투자 대비 계산한 것을 보면 주당 사십에서 사십오 시간 정도를 minimum, 최소 어, 투자를 해야 된다. 그 말은 어, a lot of homework, 아, 숙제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리서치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그룹 프로젝트로 이제 다른 학생들하고 이제 collaborate, 그러니까 어, 협업을 하면서 어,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된다. 그 말은 학생들이 정말 self motivate 되어 있어야 되고 passion, 열정을 가지고 끈기 있게 노력을 해야 된다. 어, 학교의 모토와 이게 맞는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보면은요. 그러면 이런 학생들은 과연 내신을 잘 받을 수 있을까? 어, 저희가 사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top boarding school, 명문 school, 뭐 초명문을 가면 너무 수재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지피에이가 바닥이 아닐까요? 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보통 명문 학교들은 지피에이가 재학생의 이제 지피에이가 어디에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지 그 지피에이 distribution에 대한 그 어, 통계를 공개를 하는데, 어, 보면은 A 플러스가 약 한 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어 있고, A가 이십오 점 구삼 퍼센트, 그리고 A 마이너스가 삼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B 플러스가 십칠 점 오 퍼센트, B 플러스보다 밑에가 약 칠 점 팔 퍼센트. 즉 A 마이너스부터 A 플러스까지 위를 딱 보면요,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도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 말은 물론 학생들이 뛰어난 학생들이 많이 있다, 모여 있다라는 점도 있겠지만, 학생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자기 스스로 어, self motivate 돼서 어, 목적의식을 갖고 열심히 공부한다는 어, 통계로 보여집니다.
아, 사실은 그 성적을 잘 주는 편이죠. 사실 미, 예, 미국은 성적을 잘 주는 편이고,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국제학교들은 뭐 저는 그 이유를 알지만은 성적을 잘 안 주려고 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렇죠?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반대적으로 이제 뭐 그 에스아이에스처럼 이제 또 성적 잘 주는 학교도 있고, 결국은 지피에이를 잘 주는 학교들이 명문대학으로 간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제 지피에이가 사실은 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가장 웨이트이 많은 부분 중에 하나니, 이 점은 이제 우리 시청자 어, 분들께서 학교를 선정하실 때 우선순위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이니까. 네. 어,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사실 초트가 사실은 이제 최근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 사실 이런 초명문 보딩 스쿨을 생각하시는 분들, 우리 학부모님들 또는 학생들은 사실 가장, 어, 나는 대학 진학률에 관심이 많아요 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고려하는 분 중, 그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지난 오 년 동안에 약 한 천 명 정도 조금 넘는 학생들이 이제 졸업을 했는데, 어, 그 통계를 저희가 한번 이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유에스 World Ranking으로 보서 유에스 랭킹 기준으로, 어, 일단은 top 텐 안에 드는 학교가 삼백사 명, 즉 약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가 진학을 했고요. Top 이십는 약 한 오백 명이 좀 넘습니다. 그래서 약 사십팔 퍼센트 정도, 어, 진학을 했고, 삼십 위권에서 육십사 퍼센트가 진학을 했고요. 사십 위권에서 팔십삼 퍼센트, 육십 위권에서 구십육 퍼센트, 육십 권 밖은 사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통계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top 사십 위 내의 어, 대학도, 대학으로 이게 이제 아마 liberal arts college하고 이제 university 합쳐서 그럴 거예요.
음, 진학률. 네네. 네. 네네. 네.
그런 수치로 이제 그게 그 안쪽의 대학으로 팔십삼 퍼센트의 학생들이 간다고 하니까 어, 대단한 거죠.
그렇죠.
네.
초명문이라고 사실은 이제 과히 말할 수 있는데, 사실 그분도 사실 과언은 아닐 정도로.
네. Top 사십이라면은 뭐 거의 보스턴 University급이에요.
네네.
보스턴 그 University 안쪽으로 다 간다.
네네.
대부분의 학생들이.
네.
대단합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사실 대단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사실은 이제 이 외적인 부분도 사실 top 텐 하면은 뭐 웬만한 아이비리그 다 깔려 있고, 어, 아이비리그 진학률도 사실 엄청나기 때문에, 어, 보통, 어, 학생들이 또는 부모님들이, 어, 가고자 하는 학교입니다.
제가 이제 그 눈여겨봤던 게 뭐냐면은 이 학교가 이제 에이피 패스율이 이제 아, 에이피 패스율이라는 것은 이제 에이피 시험이 이제 오 점, 사 점, 삼 점, 삼 점까지는 이제 그 패스된 걸로 이제 보거든요.
네네. 네네.
그 패스율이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인 학교들은 무조건 명문이라고 봐도 돼요. 어, 재학생의 이제 에이피 패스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 무조건 명문인데, 왜냐면은 top boarding 중에서도 구십 퍼센트 넘지 않는 학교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런데 이제 초우트 같은 경우는 구십사 퍼센트.
음, 엄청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웬만한 학생들은 정말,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또 이제 그 피에스에이티라는 시험이 이제 십 학년 때 이제 보게 되는데, 피에스에이티 시험에 따라서 이제 뭐 그 뭐 성적이 우수한 애들은 이제 각 state마다 이제 좀씩 이제 규정이 다 달라요.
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뭐, 어, 뭐 파이널로 이제 진출을 하고 또 이제 semi-final로 진출했다, 뭐 이런 거를 갖다 이제 홍보하는 학교들이 있는데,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에 이제 피에스에이티를 이제 잘 본 학생들이 어, 두 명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어, 위너를 이제 어, 거머쥐었다.
음. 골드 메달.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 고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파이널까지 진출한 애들이 여덟 명이에요.
와.
그러니까 굉장히 대단한 학교죠. 예.
네네.
남들은 다 semi-final 우리 몇 명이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데 우린 파이널 여덟 명, 뭐 두 명이 위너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학교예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어마어마한 이제 학교인데 사실 이제 그, 그 특징 중에 또 시그니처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내세우는 프로그램인데 이제 제가 좀 알려드리면 이제 Advanced Robotic Concentration이라 해서 이제 뭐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다 해서 사실 뭐 이과 또는 이제 엔지니어 이런 뭐 아이티 쪽이 좀 어, 사실 각광받고 있는데 이 로보틱스에 대해서는 어드밴스 레벨까지 있다.
네.
그래서 Advanced Robotic Concentration 프로그램이 어 되게 시그니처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초트가 이제 아트 쪽으로도 좀 많이 이제 유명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예술계 쪽이나 이제 미술이라든가 그런 아트 쪽을 이제 좀 생각을 하는 학생들은 사실은 이 아트 concentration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런 예체능 이제 미술이나 아트 쪽으로도 한번 이제 생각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어 사실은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이 있고 또 자체적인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그리고 또 어 자기 주도적이며 좀 약간 패션 있는 학생들이 자기 이제 커리어에 나가는 데 있어서 학업적으로 어, 열정적인 학생들도 많이 모여 있는 초명문 학교다라는 말을 끝으로 저희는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저희가 또 다음 시리즈 돌아올 건데 항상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가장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